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우루사가 비타민 D 수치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. 정말? 어, 우루사는 간장약인데 어떻게 비타민 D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? 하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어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우루사가 어, 피로회복제로 쓰이는 원리, 그 다음에 어, 소화를 돕는 원리를 <clears throat> 말씀드렸는데요. 어, 우루사의 역할이 담즙을 잘 만들어내고 담즙이 잘 분비되게 하는 역할을 통해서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어, 지방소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런데 어, 지방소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지용성 영양제, 어, 비타민 A, 비타민 D, 비타민 E, 비타민 K 이런 지용성 영양제들이 잘 흡수되려면 어, 담즙이 필요합니다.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피부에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눈, 눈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영양소이고요. 어, 비타민 D는 아시다시피 그 칼슘의 흡수를 돕고 암 예방이나 면역력 증강에도 되게 도움이 되는 영양소죠. 어, 비타민 E는 이제 지용성 항산화제이기도 하고 어, 말초 순환을 돕는 역할도 하는 어, 그런 영양소고요. 비타민 K는 어, 어, 그 지혈을 돕는 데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성분들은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이 드시는 어, 비타민 B군 종류나 비타민 C는 수용성 비타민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에 녹는, 그리고 이렇게 과량으로 먹어도 다 나머지가 이렇게 배출이 돼버리는 그런 수용성 영양제고, 금방 말씀드린 비타민 A, D, E, K는 어, 지방 성분의 그 영양소예요. 그런데 이런 지방 성분의 영양소가 잘 흡수가 되려면 어, 담즙이 충분히 있어야만 이렇게 흡수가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비타민 D 영양제를 꾸준히 먹고 있는데도, 그리고 햇빛을 충분히 보고 있는데도 비타민 D 수치가 잘 오르지 않고 있다면 어, 담즙의 문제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그러니까 꼭 우리가 그 음, 뭐 담석증이나 담낭 수술 이런 걸 하지 않았어도 그냥 어, 현대인들 같은 경우 뭐 너무 과로를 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거나 해서 이렇게 간이 하는 일이 너무 많아지면 그런 담즙을 잘 만들어내거나 분비하는 곳에 문제가 생겨서 어, 그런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어, 우루사는 담즙을 잘 만들고 분비시켜주기 때문에 이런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서 음, 비타민 D 수치도 잘 올라가게 하고 다른 그런 뭐 A, E, K도 잘 흡수시켜서 뭐 그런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우루사가 단지 우리가 그냥 뭐 간장약 피로회복제로만 알고 계시는데 이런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지용성 영양제뿐만 아니라 철분이나 칼슘 같은 경우도 어, 담즙이 충분히 있어야만 흡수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어, 아까 똑같이 뭐 철분 같은 경우도 빈혈약을 충분히 먹고 있는데도 빈혈 수치가 올라가지 않는다. 그러면 어, 물론 담즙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어, 담즙도 그런 철분의 흡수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그 어, 담즙을 통해서 흡수되는 영양소들에 대해서 아- 알아보았고요. 어, 우루사가 그거에 도움을 된- 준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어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